안녕하세요. 예, 저는 세계 3대 미항인 브라질의 리우데자네이루시에서 가장 유명한 해변, 예, 코파카바나 해변에 있는 코파카바나 센터장 세일즈 마스터 조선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저의 요즘 최애템 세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애터미 활진기구입니다. 보이시나요? 네. 이 한 박스에 30개가 들어있고요. 가격은 거의 헤모힘에 가까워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개당하면 헤모힘보다 더 고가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10개씩 하나 먹고 지금 <laughs> 20개가 남았습니다. 처음에는 10g으로 했다가 20%를 더 올려서 12g으로 지금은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스틱으로 나와서 아주 복용하고 가기도 편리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이제 헤모힘도 좋아하지만 활진기구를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일단은 먹는 그 맛을 제가 좋아해요. 제가 원래 이렇게 쌍화탕을 참 좋아했는데 저한테 잘 맞고 그 감기 기운이 있거나 그럴 때 쌍화탕을 이렇게 마시면 금방 회복이 되는 그런 효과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 맛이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옛날에 그 기억들이 나고 제가 이 활진기구를 아주 좋아합니다. 이 활진기구는 이제 생지황, 이름 좀 생소하시죠? 인삼, 네, 백복령, 복밀, 이 네 가지 주원료를 전통 방식으로 이렇게 탕으로 120시간을 이제 숙성시켰다고 해요. 그래서 이 120시간이라는 게 정말 야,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. 거기에다가 이제 진피 추출물, 예, 귤 껍질이죠, 그렇죠? 그리고 도라지 농축액, 사삼 분말. 사삼은 모래 같은 땅에서 잘 자라는 그런 삼을 말한대요. 그래서 사삼 분말, 그리고 이제 황기 분말, 산사 농축액 5가지 부원료를 첨가해가지고 만든 진액입니다. 근데 저는 몸이 좀 차가운 편인데 이 재료들이 몸을 따뜻하게 하는 재료들이 들어있어서 더 잘 맞는 것 같아요.
그래서 보면은 이 생지황은 생소하지만 동의보감에 보면 이 생지황을 오래 먹으면 심의 혈을 보하고 심의 열을 다스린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그러니까 피토하고 코피 나거나 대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것을 치료한다고 합니다. 대단하죠. 인삼. 네, 인삼은 오장의 그 기가 부족한 것을 보호하고 치료하고 또 폐의 양기와 위의 기를 보하고 소화를 돕는다라고 합니다. 백복령은 소나무 자른 데에서 이렇게 3년에서 10년 사이에 거기에서 그 뿌리에 균핵이 이렇게 균체라고 말하는데요. 그 뿌리에 생기는 거에 그 균체에 있는 균핵, 그걸 이제 음지에서 말린 것이 백복령이라고 하는데 이게 바로 이제 다한증을 치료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제가 이 몸이 차가운데 이런 거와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렇게 마음, 심을 안정시키는 작용을 하고요. 복밀, 벌집이죠. 그러니까 한방에서 위를 편하게 하고 대변을 순하게 하는 약재로 사용되고 12장부의 열을 내리고 비위를 보하고, 제가 또 비위가 안 좋은데 이게 비위를 보하더라고요. 그래서 해독, 건조함, 통증을 멎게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탈진을 느끼거나 이럴 때 해모, 저는 이제 탈진을 이렇게 예를 들어서 너무 피곤이 극도에 이렇게 달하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와요. 근데 그때 활진기고하고 해모힘을 같이 먹고 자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너무 가벼워지고 굉장히 그 회복이 조금 괜찮아졌다가 아니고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회복이 돼요. 그래서 만드는 과정도 이렇게 굉장히 정성으로 만들고 또 이런 좋은 재료들을 가지고 또 만들고 또 헤모힘도 너무 좋은 제품이잖아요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먹었을 때 저는 그 지금까지 항상 먹을 때마다 그 몸이 너무 가벼워지고 회복되는 경험을 했습니다. 이제 한 번은 저희 남편이 오후 5시에 이제 좀 저녁에 나갈 일이 좀 있었는데 소파에 이렇게 누워가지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때 좀 더웠어요. 지난 여름 이야기인데요. 얼굴빛이 막 창백하고 식은땀이 나고 호흡도 막 좀 거칠다고 할까요? 맥을 못 추고 좀 걱정이 될 정도로 저희 남편이 좀 당뇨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럴 때는 좀 긴장이 돼요. 그래서 너무 걱정이 되는데다가 또 나가야 되는 일이 있어서 안 나갈 수도 없는 상황인데 아, 저렇게 나가면 또 그것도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제가 헤모힘 2개 하고 활진기구 하나를 같이 이렇게 먹으라고 줬는데요. 그걸 먹고 정말 어떻게 30분? 1시간도 안 된 것 같아요. 남편이 벌떡 일어나서 돌아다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너무 그 효과가 이게 그냥 이거 사람들한테 말하면 믿을까? 네, 그런 정도의 효과를 내는 걸 보고 야, 어떻게 최애템이 아닐 수가 있겠어요. 그쵸? 근데 저는 누가 시켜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제가 응용해서 했는데 그렇게 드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요. 네. 왜냐하면 활진기구 헤모힘 이런 건 아직 브라질에 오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제가 이렇게 좀 갖다 먹어봤는데 너무 피곤할 때 병원에 가지 않고 또 어떤 약을 먹지 않고 이렇게 애터미 제품으로 이렇게 회복된다는 것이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예, 저의 두 번째 최애템은 예, 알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네. 네. 애터미 9번 구워 만든 죽염입니다. 네. 이 죽염은 천일염을 3년 동안 간수를 빼고 불순물을 빼서 이 3년 된 대나무에다가 넣어가지고 800도 이상으로 48시간씩 8번 반복해서 구워낸 죽염입니다. 그래서 이 3년 된 대나무는 그 안에 속껍질이 유황이 굉장히 풍부하대요. 그래서 사실 먹으면 약간 그 냄새가 나는 것도 같아요. 그리고 이 토굴에서 구워낼 때는 소나무 장작만 쓴다고 합니다. 그 이유는 온도를 이렇게 균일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소나무만 장작만 쓰는데요. 이렇게 이제 48시간 한번 구워내고 그거를 이제 대나무를 파쇄해서 꺼낸 다음에 식혀서 또 다른 새 대나무에다 넣어서 다시 48시간 황토 톡을 해서 또 소나무 장작으로 이렇게 구워내는 것을 8번을 반복하고 마지막에는 이제 1300도 고온에다가 구우면은 이게 이제 액체로 흘러나오는 거죠. 그래서 이거를 이제 굳혀서 이거를 가루로 만든 것이 바로 이 죽염인데요. 이 죽염에는 그 80종류의 미네랄이 들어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유황, 칼륨, 아연, 철분 같은 각종 무기질이 아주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강알칼리성 이제 식품인데요. 우리 몸이 산성화가 되면은 병이 잘 걸리잖아요. 그런데 이게 이제 강알칼리성 식품이라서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, 이 80종류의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다라고 하는 의미는, 이 미네랄이 하는 역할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단백질을 섭취를 했을 때 단백질이 우리 몸 안에서 그 활성이 되는 것을 보통 1로 잡았을 때 이 미네랄이 촉매 역할을 하면 10만 배 이상의 그 활성을 낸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런 수치가, 과연 이런 얘기를 사람들한테 해도 될까 할 정도로 너무 놀라운 거예요. 10만 배 이상. 그래서 처음에 먹었을 때는 이게 이제 일반 소금에 비해서 나트륨 함량이 좀 낮아요. 그러니까 55에서 60% 정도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. 그러니까 이제 맛이 유황 때문에도 좀 냄새가 살짝 나고 또 이렇게 조금 뿌려가지고는 그 맛이 안 나요. 왜냐하면은 진하지 않으니까 일반 소금에 입이 이렇게 맞들여져 있기 때문에. 근데 이제 먹으면 먹을수록 몸이 느끼잖아요. 가벼워지고 기분도 좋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일반 소금이 이제 손이 안 가는 거예요. 그래서 비싸잖아요. 사실 이거 일반 소금 한 3, 40kg 살 수 있는 가격으로 200g 사는 거예요. 그런데 그 돈이 아깝지 않고 건강을 생각한다면 정말 투자할 만하다고 생각하고요. 지금 이제 계란, 저는 이제 삶은 계란을 너무 좋아하고 아침마다 꼭 빼놓지 않고 먹는데 이걸 먹고 남편한테도 좋으니까 먹으라고 했는데 처음에는 그냥 별로 소금, 소금이지 <laughs> 그런 식으로 반응이 별로 없더라고요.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자기도 <laughs> 죽염만 먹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아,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세 번째 최애템은요. 보이시나요? 살롱 인 컬러 염색약이에요. 네. 브라질에 하나도 없는 것들입니다. <laughs> 사실 미장원에 가서 염색 한번 하려면 너무 비싸요. 근데 이제 뿌리 올라올 때마다 자주 해야 되니까 자주 돈을 쓰니까 저는 이제 혼자 하기도 하고 또 미장원 가서 하기도 합니다. 근데 항상 갈 때마다 염색약이 없는 경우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거. 그리고 이제 원래 제 머리가 있으니까 알아서 해달라고 하면은 또 다른 색깔이 나오기도 하고 그런데요. 제가 좋아하는 색깔은 바로 이 rose, brown rose입니다. 로즈 브라운입니다. 약간 포도주색이 나온다고 할까요? 그 붉은 색깔, 로즈 색깔이 나오는데 그 이유는 그냥 검정색으로 하면은 뿌리가 나올 때 흰 머리가 너무 표시가 나요. 그런데 이 색깔로 하면은 그게 조금 덜 나타나거든요. 흰 머리가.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을 벌어보려고 이제 이 색을 선택하는 것도 있고 또 색을 제가 좀 좋아해요. 예쁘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은 애터미에서 특허받은 제품인데요. 그 모발하고 비슷한 귀리 추출물을 넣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프로틴 젤 타입인데, 그러니까 젤 타입이니까 리퀴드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발랐을 때 잘 발라져요. 이렇게 흐르는 것이 덜하고 착 붙어 있는다고 할까요? 그래서 바르는 감도 좋고, 그리고 보통 염색을 하면 눈도 맵고 냄새도 강하고 그 두피도 좀 따끔거리고 그래요. 그런데 이 제품은 냄새도 없을 뿐더러 따끔거리지도 않을 뿐더러 어머 세상에 향이 있는 거예요. 약간 플라워 향이 있는 거예요. 제가 염색하면서 이렇게 향기를 <laughs> 느낄 수 있다는 게 놀랐어요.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 안에 들어있는 것을 제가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되겠네요. 안에 보면은 이렇게 염모제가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산화제가 있습니다. 이렇게 오고 이제 이 산화제에다가 섞어가지고 흔들어서 이 뚜껑을 바꿔가지고 이렇게 짜가면서 셀프로 혼자 할 수 있도록 아주 용기를 잘 만들어 놨어요. 근데 저는 이제 한 번 다 사용하면은 양이 많기 때문에 머리 염색할 때 양이 충분합니다. 근데 뿌리 염색을 저는 하기 때문에 나눠서 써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쓰다 보니까 이게 젤 타입이라 안에 용기에 묻어 있는 게 다 안 나와요, 잘. 그래서 이것보다는 저는 그냥 덜어서 알뜰하게 사용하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조금 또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보통 염색할 때 이게 묻으니까 귀 이런 데다가 약간 그 기름 같은 거 발라야 되잖아요. 근데 이게 들어있어요. 귀 보호하는 게. 예. 보통 우리 여기에다가 이렇게 쓰는 비닐은 오잖아요. 근데 이제 귀마개가 오는 거는 제가 처음 봤어요. 그래서 너무 귀엽죠. 그게. 물론 이제 장갑도 있고 또 이렇게 비닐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샴푸하고 린스가 와요. 그런데 저는 머리가 약간 이렇게 무겁고 이렇게 직모인데 볼륨이 별로 없어서 제가 린스 트리트먼트 쓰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그래서 처음에 염색을 하고 이거 안 썼어요. 안 쓰고 제가 이제 앱솔루트 샴푸를 쓰니까 그냥 앱솔루트 샴푸로 그 이제 염색제만 다 이렇게 한 번 정도, 두 번 정도 이렇게 가볍게 샴푸만 했는데요.
머리 염색하기 전보다 윤기가 더 나는 거예요. 사진을 찍어서 제가 이제 단톡방에 좀 올려봤어요. 나 염색했다? <laughs> 이러면서 사진을 찍었는데 사진에 이 머리 색깔도 예쁘고 윤기도 나고 거칠거나 뭐 지금 염색했을 때 푸석함 이런 것이 뭐 당연히 없겠지만 제 머리는 조금 이렇게 건강하거든요, 모발이. 그 애터미 제품 쓰면서 더 건강해서 머리가 아주 너무 건강해서 걱정일 정도로. 근데 이 염모제를 쓰고 났는데 머리카락이 더 윤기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보는 사람마다 머리 너무 예쁘다고 윤기가 너무 난다고 그렇게 또 눈에 띄게 또 사람들이 얘기를 해줘서 저의 또 최애템이 됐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